안녕하세요. 뉴욕 시그널의 크리스 정입니다. 지난 방송에서 유럽의 이상기온 현상을 언급하면서 그 재생에너지에 자꾸 눈이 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하지만 그게 전기차는 아니었어요. 이 테슬라 실적도 나온 김에 뭐 사실 한번 볼까 하긴 했는데 이 전기차에 대한 인식이 변화하고 있다는 징후가 있어서요. 일단은 좀 두고 보기로 했습니다. 제가 본 건 이 뜨거운 태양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재생에너지, 바로 솔라패널이죠. 단순히 이상 고온으로 날씨가 더워지니까 솔라패널, 요건 아니고요. <laughs> 전기차의 경우 여러 가지 제약이 아직 많다고 보여지죠. 일단 인프라가 너무 부족합니다. 전기차를 살까 생각하다가도 그 여행을 저희는 좀 많이 다니는데 요즘 인터넷에서 보면은요, 이 테슬라 슈퍼차저를 기다리는 차들이요, 엄청나게 줄이 서서 지금 기다리는 걸 보고 제 생각이 좀 바뀌었어요. 이 기본적으로 30분 이상을 그 기다려야 되는 충전 시간도 그렇긴 하지만 인프라 자체도 너무 열악한 데다가 이 배터리 원자재 공급 문제가 너무 심각하죠. 그 중국 같은 국가에 너무 많은 리소스를 의존을 해야 되는데 지금 reshoring, friendshoring, 동맹이나 이제 그런 쪽으로 우리 자국으로 공급망을 다시 가지고 오는 추세를 볼 때 쉽지 않다는 거죠. 실제로 유럽이 이런 문제로 인해서 최근 전기차에 대한 인식이 약간 달라지고 있습니다. 이 보조금을 중단하고요. 당분간 이 내연기관차 쪽으로 어느 정도 더 가겠다는 스탠스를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독일이 지난주 21일 열린 컨퍼런스에서요. 이 독일 재무장관이 유럽연합의 2035년 내연기관차 폐지 방침에 대해서 반대한다고 공식적으로 밝혔어요. 독일은 이전까지만 해도 전기차 한 대당 그 최대 6,000유로나 지원을 했는데요. 이 내년에는 이거를 4,000, 그리고 2024년에는 3,000유로로 지원을 확 줄인다고 합니다. 독일만 이런 게 아니라요. 그 영국도 최근 전기차 보조금 혜택을 없앴고요. 노르웨이 같은 다른 유럽 국가들도 갑자기 스탠스를 바꾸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문제가 좀 있다는 의미죠. 반면 솔라 패널은요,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어요. 태양광과 같은 그 재생에너지 분야는요, 대부분의 기업들이 초고성장주에 포함됐기 때문에 사실 지난 11월 연준의 긴축 선언 이후에 완전히 붕괴됐죠. 러시아가 천연가스를 무기화하면서 유럽의 에너지 위기가 가속화되면서 이 태양광 기업들한테는요, 반대로 한 줄기 빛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지난주 노드스트림 1을 정상화하면서 다시 천연가스 공급을 재개했다는 러시아가, 그것도 이제 정상 공급량의 40%밖에 안 됐다고요. 근데 그것마저도 이번 주부터 다시 절반을 줄였습니다. 이제 유럽은요, 이전에 받았던 수준의 20%밖에 안 되는 가스 공급을 받고 있는 거죠.
여기에 대응하는 유럽의 카드가 바로 재생에너지로의 전환입니다. 이 유럽연합은요, 2030년까지 가스 소비량을 30%나 감축하고 공급원을 다변화해서 이 재생에너지 비중을 45%나 확대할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2029년까지 새 건물에 태양광 패널 설치가 의무화가 됩니다. 독일은요, 아예 장기적으로 가스 의존도를 0으로 그냥 완전히 중단할 계획을 세웠고요. 프랑스 같은 경우도 원전까지 포함한 클린 에너지를 해법으로 지금 보고 있다고 하죠. 그래서일까요? 태양광 업체는요, 올해 생각보다 아주 견고하게 버텼어요. 물론 2021년 고점에서 워낙 무너진 것도 있지만 올해 S&P 500이 거의 20%가 무너진 사이에 태양광 ETF인 그 가장 대표적인 ETF죠. TAN은요, 이미 5월에 저점을 찍고 올해 전체적으로 마이너스 2%밖에 안 되는 수익으로 시장을 압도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기업, 이 태양광 기업인데요. 차세대 마이크로 인버터의 대표주자 엔페이즈 에너지는요, 이미 전고점에 도달을 하고 있습니다. 최고가에 거의 도달을 했어요. <clears throat> 엔페이즈 에너지는 2018년부터 2021년 고점까지 단 지금 3년 동안 2만 퍼센트, 이게 장난이 아니라 2만 퍼센트가 넘는 진짜 괴물 같은 성장세를 보인 기업인데요. 올해 시장의 폭락세 속에서도 지금 무려 38%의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저점은요, 이미 1월에 다 찍었어요. 1월에 찍고 지금 새로운 강세장을 만들어가고 있는 모습이죠. 그런데 이게 엔페이즈만이 아닙니다. 태양광 ETF인 지금 TAN 말고도 또 다른 대표 재생에너지 ETF인 그 ICLN, 이 ICLN은요, 추세의 전환이 실제로 나타나고 있죠. 재생에너지의 추세 전환이 가능한 건 이미 이제 2021년에 고점을 이미 그때 당시에 찍고 무려 지금 2년 가까운 시간 동안 충분히 조정을 겪었다는 겁니다. 연준의 금리 인상 기조가 완화되고 경제가 회복을 한다면 그만큼 가장 먼저 회복을 할 가능성이 있는 섹터를 할 수 있는 거죠. 재생에너지 이 중에서도 이 솔라 패널을 대표하는 기업들은 많이 있는데요. 솔라엣지부터 뭐 퍼스트솔라 그리고 선런 같은 기업들이 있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기업은 이 마이크로 인버터의 리더 그리고 엔페이즈 에너지입니다. 이 solar 패널 시스템은요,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태양광을 받아서 전기로 생산하는 태양전지 모듈하고요, 축전지로 이루어지는데요. 이렇게 만들어진 전기는 직류 전기죠. 우리가 이제 가정에서 쓰는 전기는 직류가 아니라 이제 교류 전기인데요. 왔다 갔다 하는 전기 있죠. 이 전압이 왔다 갔다 하면서 사용을 용이하게 해준다고 해요. 근데 이 인버터가 바로 이 직류 전기를 교류 전기로 바꿔주는 장치입니다.
특히 엔페이즈의 인버터는요, 마이크로 인버터라고 해가지고 일반적인 string 인버터하고는 다른데요. 이 string 인버터의 경우 모든 solar panel에서 만들어진 전기를 한 번에 전환하는 반면에 마이크로 인버터 같은 경우는 하나의 solar panel cell을 각각 이렇게 변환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뭐가 다르냐고 이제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string은요, 이 패널 하나가 망가지면 다른 패널, 모든 패널의 성능하고 구동에 영향이 다 가요. 그래서 다 안 될 수도 있고, 하나가 50% 정도의 문제가 생기면 다른 것도 다 50% 정도 출력이 나오는 거죠. 그런데 마이크로 인버터 같은 경우는요, 문제가 된 셀만 영향이 갑니다. 당연히 차세대 인버터는 이 마이크로 인버터가 주도하고 있는 추세죠. 이 엔페이즈 에너지는 이 마이크로 인버터의 명실상부한 리더십을 가지고 있는 기업인데요. 이뿐 아니라 이 전기 에너지를 저장하는 장치와 이제 클라우드 소프트웨어로요, 이 전기 자체를, 전기 시스템을 자체적으로 다 관리하고 제어하는 소프트웨어 시스템을 판매하는 기업이기도 합니다. 하드웨어에서부터 소프트웨어까지 모든 시장을 압도하는 태양광의 아마존이나 구글 같은 기업이라고 할 수 있죠. 특히 이 엔페이즈 에너지는요, 미국 캘리포니아에 본사를 둔 기업이에요. 그래서 그동안 캘리포니아의 주거용 주택 solar panel 설치 의무화 법안 같은 법에 톡톡히 수혜를 받았죠. 그 대단하다던 엔비디아가 2020년 그 팬데믹 3월부터 1년 동안 거의 200%가 올랐는데요. 엔페이즈는 800%가 넘게 올랐습니다. 2022년의 고점까지 모두 보면요, 엔비디아는 600% 정도가 올랐는데 엔페이즈는 1000%가 넘을 만큼 정말 엄청난 기대를 받은 기업입니다. 이 엔페이즈의 주력 상품인 마이크로 인버터는요, 2021년 기준으로 지금 4,800만 개가 출하됐고요. 전체적인 시스템을 더 보면 250만 개가 140개국에 배포됐다고 해요. 이 엔페이즈는 전류를 바꾸는 이 마이크로 인버터를 시작으로 전기 시스템을 네트워킹하는 게이트웨이, 그리고 데이터를 분석해서 최적화하는 에너지 매니지먼트 시스템으로 다분화가 되어 있는데요. 이 전기 storage 장치 역시 있기 때문에 이 클라우드화된 그 소프트웨어를 사용해서요, 전기 시스템을 최적화하고 이 사용하고 남은 전기는 또 저장할 수도 있고요. 유틸리티 기업에 팔 수도 있고요. 나중에 또 사용할 수도 있다고 해요. 주력 상품은 IQ 브랜드 계열의 마이크로 인버터 시스템을 시작으로 이 IQ 배터리라고 불리는 그 storage 제품, smart control 시스템인 그 load controller가 있고요. generator 있고 grid service, 그리고 이동형 에너지 시스템의 전기차 차저까지 태양광을 이용해서 만든 전기를 활용할 수 있는 제품과 서비스를 모두 판매하고 있습니다. 매출 기준으로는요, 역시 solar panel 관련 제품이 전체 매출의 95%로 압도적이고 이외 제품과 서비스가 5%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엔페이즈는요, 현재 미국을 비롯해 캐나다, 멕시코, 중미, 유럽, 호주, 뉴질랜드, 그리고 인도, 그리고 아시아 국가 몇 개 국가가 또 있다고 하는데 여기서 이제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역시 가장 큰 시장은 미국이에요. 미국으로 이제 전체 매출의 69에서 80% 정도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물론 그만큼 글로벌 시장에서의 성장 여력이 아직도 상당히 높은 기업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엔페이즈 에너지는 솔라엣지나 이제 퍼스트솔라와 같은 경쟁자와 비교해서 시장을 주도하는 리더십의 위치를 가진 기업인데요. 그만큼 주가 상승세 역시 그동안 이제 이들 경쟁사하고 비교해서 압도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증시가 무너진 2021년부터는 좀 비슷한 모습을 보였긴 했지만요. 그동안 이들보다 훨씬 높은 상승세를 보였다는 점에서 주가 하락세도 상당히 방어적으로 견고했다라는 거를 볼 수가 있죠. 그래서 그런 점에서 이 기업이 얼마나 강력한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엔페이즈가 이렇게 압도적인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실적이 증명하기 때문인데요. 그 2018년 4분기를 제외하고 14분기 연속 월가의 전망을 모두 상회했습니다. 어제 26일 날 발표된 2분기 실적 역시 굉장히 강력했죠. 그 주당 순이익은 월가의 전망치였던 86센트를 무려 24%나 상회한 1.07달러를 기록했고요. 매출 역시 전망치였던 5억 946달러를 4% 정도 상회한 5억 5,319만 달러를 기록을 했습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요. 지금 같은 거시적인 불확실성에도 불구하고 주당 순이익이 전년 대비 102%나 올랐어요. 그리고 매출은 67%가 오른 겁니다. 정말 엄청난 성장세죠. 역시 유럽, 특히 독일과 네덜란드에서 강력한 성장세에 힘입어서 이 유럽 매출만 69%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 엔페이즈의 놀라운 실적에 지금 주가는 오늘 27일 하루에만 무려 거의 장중에는 20%가 폭등했습니다. 이 엔페이즈의 최고가는요, 작년 11월 282달러였는데요. 오늘 주가가 257달러까지 오르면서 고점에 불과 10% 수준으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주가는 2021년이 저점, 그리고 올해 1월에 저점, 저점이 두 개가 있어서 double bottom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 double bottom을 기본으로 해서 확연히 지금 상승 추세를 보이고 있죠. 경기선으로 인식되는 지금 200일 이동평균선은 오름세를 보이고 있고요. 20일, 50일 등 주요 이평선 역시 골든 크로스를 만들면서 일제히 상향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미국의 태양광 지원 프로젝트는요, 올해 3월부터 바이든 대통령이 지금 중국을 견제한다고 중국 관련 부품이 동남아를 우회하고 있는지 조사를 했죠. 그러면서 잠깐 중단됐는데요. 6월부터 이제 캄보디아하고 말레이시아, 태국, 베트남에서 수입되는 태양광 장비의 우회 관세를 중단하는 행정명령에 사인을 했습니다. 이 외에도요, 미국은 지금 다른 3건의 행정명령이 더 있는데요. 백악관은 지금 2024년까지 미국 내 태양광 생산 능력을 지금 22.5기가와트까지 늘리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죠. 문제는 지금 3천억 달러에 달하는 그린에너지 지원 법안인데요. 이게 지금 계류 중인데 현재 그 같은 민주당 상원 의원인 조 만친 의원이 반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렇고 있긴 하지만 만일 이 법안이 통과된다면 재생에너지, 특히 솔라패널 쪽은 상당한 모멘텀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그 클린에너지, 그 중에서도 솔라패널 마이크로인버터의 대표 기업 엔페이즈 에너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실적이 이번 주에 발표되면서요, 월가 투자은행들이 일제히 목표가를 상향 조정했어요. 최근 시장 환경에서는요, 드문 일입니다. 그만큼 아직 태양광 시장이나 고성장주에 대한 인식이 바닥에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는데요. 엔페이즈가 그런 와중에서도 이미 주가가 최고점 경신에 가까울 만큼 엄청난 모멘텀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을 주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주 더 밀크의 그 in-depth report는요, 이 엔페이즈 에너지에 대해서 이 월가의 종합적인 투자 의견하고 이번 2분기 실적에 대한 평가를 종합해서 자세한 기업 정보하고 투자 의견, 그리고 실제 이제 투자 전수를 좀 담아 봐서 제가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로 이번 영상에 대한 의견하고요, 조언, 격려의 말들을 좀 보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엔페이즈 에너지 in-depth report를 받으시기 원하시면요, 이메일을 함께 적어주시면 몇 분을 뽑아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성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